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아유, 날도 이렇게 추운데 뭐를 또 삶고 계셔요?
날이 추운 게 씨래기 꼭 끓여 먹으려고 아들 줄라고 씨래기 삶아요.
아,
힘이 들어도 해야 돼.
왜요?
자꾸 이리 하고 저 옛날에 했어.
아, 버릇이라요?
<laughs> 야, 버릇이라.
우리 할매는 젊어서부터 입에서 단내가 나더라 이러는 거이 몸에 배갖고 팔십을 된 곳에도 이라고 꼬무락 꼬무락 움직이래야 마음이 편탑니다.
불 지우고 돌아다니고 흙 만치는 그런 게 좋더라고요. <laughs> 그런 게 좋은 거 보면 타고났어요. 편한 거 이런 거보다 움직이는 게 좋고 그래요.
아유, 요것도 팔짱가 봐요.
팔자라 진짜 팔자고 다 사는 게 저거 팔자로 타고나대요. 예.
음.
세월 따라 오만 거이 다 바뀌지만은 평상 일 따라 사는 것은 그대로라 그냥 타고난 팔짱갑다 하신답니다.
아이고 덥다. 나는 감나무 저기 제일로 불어. 우리 앞에 딱 저래가 있는데 저거는 봄 되면 잎이 피고 또 겨울이면 가고 한 개로 그게 풋대요. 근데 사람은 한번 가면 다시 못 온 게
우리 할머니는 옛날로 돌아가면 뭘 하고 싶으셔요?
옛날로 돌아가면 그럼 뭐 제일로 그래 나는 막 그런 것도 모르겠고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 좋아 보여 나는. 다시 돌아오면. 응?
안직도 마음은 청춘인데 세월은 눈 깜짝을 새 지내가 불고 가심 속에 아름아름은 그 세월 이약 들어보러 마실 갑니다. 에이고 요 며칠 날씨가 애복 춥던디 우리 거창 어머니 아버지들께서는 잘 계시겠제라?
안녕하세요, 할머니.
예,
날도 추운데 나와서 뭐 하고 계셔요?
우리 아들 사과밭을 하는데 이거 전지해 놓은 거 지금 주러 왔습니다. 이거 저건 가지 쳐놓은 거 줘야 되거든요. 안 주면 이거 걸려갖고 비늘이 다 잡아째죠. 이 풀 때문에 매년 봄에 씨야 돼요. 풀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줘야 돼.
음.
그 추나 따나 그러면 뭐 어쩔 수가 없이 줘야 돼요. 어디서 왔어요?
아, 저요? <laughs> 아, 저 KBS 광주방송국에서 왔어요.
예. 아이고 그렇습니까? 아이고 좋은 데 계시네. 우리 친정도 그 광주 그 있습니다.
아, 친정이요?
예.
어, 아, 우리 할머니도 전라도세요?
예, 전라남도인데
왜 이렇게 멀리까지 시집 오셨어요?
좋아서 왔지.
음.
정말 총각이 좋아서 왔지.
아, 우리 어르신이요?
네. 뭐, 뭐 어쩔 수가 있어. 마음대 가도 시집을 가야 되니까.
아이 그래요. 거창까지 와갖고 고향 사람을 만날지는 몰랐네요. 참말로 반갑습니다. 어, 근데 영감님 어디 계셔요?
그건 뭐라겠노, 와. 입춘대기가 설세면 내일 모레 돌아오거든요. 그런데 그거 때문에 그 중요한 거 그거 글씨 쓴다고 지금 안 오고 지금 이 시간에 쓰고 있습니다.
아,
집에서. 예, 그거 다 써놓으면 이제 딱딱하면 나와요.
영감님이 요근동서 맹필로 소문이 나갖고 여기저기서 글씨 부탁도 받고 그러신단디.
의세가.
고독의 마나님은 일이 한짐이랍니다.
아이고, 이제 들어가시려고요?
예, 이제 집에 가야지요.
음.
정신 먹고 이제 집에 있다가 정신 먹고 나와야지요.
저도 한번 그럼 따라가 봐도 돼요?
아이고, 그럼요. 가시면 좋지요. 예.
음.
얼마나 좋지요, 가시면. 가봅시다.
예.
방송국에서 여 치즈 나왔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한 손님이.
아이고, 뭐, 뭐 하고 계셨어요?
뭐요, 그, 장난, 글 쓴다고.
할머니가 혼자서 일하고 계시길래 말동무 좀 해주고 왔어요.
아하, 아이고, 고맙구로. 참. 뭐, 손님이 그래, 일을 하면 주인이 잘 산단데, 그, 올영 아주, 대, 대통하구만, 운수.
근무 안에도 인자 기력이 없으셔 놓은 게 백간일보다는 집에서 글씨 쓰는 거이 낙이란디요.
아이 대차나 필체가 보통이 아니시구마이라.
병호 아버지 새해도 돌아오고 했는데 좀 글씨 좀 잘 써가지고 대문에 붙이고로 좀 써 붙이이소.
그래라도 쓰고 있어.
야, 그래요. 잘 써가지고 좀 붙여봐요.
대문 만복내라. 대문을 열만 만복이 집으로 들어온다 하는 그런 좋은 글귀라. 옛날부터 쓰는 글귀라 이게. 좋아서 그거 썼어 지금.
동네에서 자기 필요할 만큼 쓸 데가 있는 양반들은 와가지고 요것 좀 써주이소 하고 그래 찾아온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또 써주고 그랬거든요. 지금도, 지금도 그렇지. 지금도 있지.
내 것만 챙기자네 대문을 활짝 열어놓고 두루두루 돌아다 봐야 복이 있다 그 말이죠. 자, 인자 만복례도 붙였고 소원도 한 소끔 빌으셔야죠.
들어요.
올해 경자년의 소원이 무엇이에요?
그래 난도 건강해야 되고 할머니가 건강해야 되는데 장마동 저기 일월 하루 너무 가서 우리는 싸워장. 장마동 그래 올게는 이제 자기하고 건강 좀 돌보고 지 건강 지가 지켜야 되지 내가 어째 그걸 지키라고. 그러니까 올게는 좀 자기하고 건강을 잘 지킬 걸 내가 오늘 부탁하는구만. 이 정인을 씌워놓고.
알겠습니다.
요 방송 보신 분들이 다 증인인 게 그 약속이 꼭 지켜지시기를 바랍니다.
대문 만복내만 뭐 많이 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뭐 하는 사람입니까?
아, KBS 방송국에서 한번 왔어요.
아, 아이고, 좋은 거 하네요.
<laughs> 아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예. 나 옷실뿌리 캐갖고 약단술 하는데 하려고.
아, 뭐 약초 캐러 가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캐갖고 약단술 해 먹으려고.
아, <laughs>
예. 밥만 먹으면 나는 산에 가 살아. 아, 야.
아, 저도 한번 그러면 구경하러 따라가 봐도 돼요?
따라가도 돼요.
예.
예.
아주 떡이신디요. 방안 퉁수로 들어간 것으면 삭심만 쑤시고 징함께 산마실이라도 다닐란다고 나오셨답니다.
이제 저, 저런 데 막 누룩나무 저런 것도 삐끼다가 또 팔아먹고 뭐 그런 거 하고 뭐.
어, 어디, 제 눈에는 다 똑같은 나무인데 다 보이시나 봐요.
예. 약나무를 이제 알고 댕겨야 되지 모르면 못 댕긴다.
젊어서 그렇지 산길을 단박질로 댕이든 못하지만은 요산 어디께에 약초가 있는가는 허는 게 그거이 또 재미지시다네요.
이제 동네 사람도 빌라 없고 놀도 뭐 심심해서 못 놀아. 집에서 뭘 해도 해야 되고 또 산에 이래 가면 뭐 흔하게 좋아 마음이 부둔하고. 예. 나는 자식들이 전지 산초 약초 이런 거 해가지고 그래 아들 공부 가르치고 다 그랬어.
그러게 평상 식구들 건사하심서 은덕을 입은 거이 요 산이라 인자는 넘게다 베품서 그 공을 갚아야 한답니다.
아, 이런 건 어려서 뭐 안 해도 아닌데. 더덕 더덕.
어, 아이고, 저,
내가 큰 거 캐스마가 한 번 해주려고 들었더만 썩었더라.
아, 저 주실라고요?
어.
<laughs>
그 내가 이한 사람들 오면 아들 오면 내가 이래 요, 요 기사가 한 번 오면 산더덕 좋다 하면 막 흙만 떨고 주먹는다. 어.
아이고, 이 귀한 걸 와갖고 몸보신하네요. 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할머니.
오늘 얘도 먹고 갔는데 우리 집에 가서 남이는데 하나 하나 끼리 줄게요. 갑시다.
<laughs> 아이고, 밥까지 챙겨주실라고?
하하하하.
아이고,
아이고 나도 자식 키우고 손자 키우는 놈이 저를 댕긴 사람 보면 알쓰러워서 안 돼. 마음이 약해서. 야.
어쩌든지 당신 집에 온 사람은 누가 되었든 다 당신 식구라 없는 찬이라도 한입 미개서 보내야 그래야 마음이 편하시다네요.
더덕을 넣어서 끓여주시네요.
아. 더덕 여야 마여야 맛이 있다.
음,
적게 여마 많게도 맛이 적거든. 자, 이리 오세요. 텔레비도 보고. 아.
오남매 자식들 키울 적에는 하루 세 큰이 비게 살리기도 외로운 시절이었는데 시방 생각하면 그 세월을 어찌고 해좋았던고 싶으시다네요.
침치도 앉았어. 옛날에는 무엇이 줄 게 없으는 게 너무 줄여기도 없고 나도 물여기도 없어. 어머, 미길, 자식들도 미길 것도 없고.
음,
자식들 학교 다닐 때 차비가 옛날에는 지금 돈 이백 원이라. 이백 원 그것도 없어서 이웃집 빌리갖고 댕기고 막은 만날 그랬어.
음.
호강이지 이거. 뭐 먹을 거 다 먹지, 입을 거 다 입지, 뭐 볼 거 다 보지. 댕길 때 다 댕기지. 지금 천지 뭐 뭐 못 먹어 저, 저 믿기 싫어서 안 먹지. 먹을 것도 쬐고.
그게 인자는 묵고 살려랑보다는 그저 세월 보내는 거이 낙이고 또 잘 되면 노나 먹는 거이 낙이다 그러게 사신답니다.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인게 요놈 요것이 갖고 가서 약도란게 약도 해먹고 반찬 무치 무도 되고 고추장에 그래 해먹으면 좋아.
아유, 아, 저 주실라고요, 이것도?
그래 요거 좀 아침에 줄게. 이거 갖고 나도 또 군데군데 가르고 이 딸이 갖고 약초로 먹어도 돼. 어, 어, 좀, 어.
아이고, 이거 다, 이거 너무 많이 주셨는데.
됐다 됐다. 어. 한번 해먹어보라고 주는 기라.
아이고, 물짠 놈 주지 왜 좋은 놈 주셔?
어. <laughs> 그 너무 주면 더러운 거 주면 안 돼. 나는 더러운 거 먹고 그래도 너무 안 뿌려줘도 좋은 걸 줘야 돼.
아, <laughs>
그렇지. 어, 몸 건강하고 조심히 댕기고 차 몰고 어쨌든 간에 복 많이 받아서 어쨌든 어, 예, 아, 어쨌든 조심히 가요.
예. 우리 할머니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또 다음에 오소.
<laughs> 예, 꼭 올게요.
예.
우리 아주 뜨거워이 베풀어 주신 이 정 열 배 백 배 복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셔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날도 추운데 지금 뭐 하고 계셔요?
아이고, 추워도 시골에는 바빠서 가지치기 하고 있어요. 아, 겨울에 할 일이 없으니까. 그러나 또 겨울에 또 이게 해야지 봄에 일이 안 취해거든요. 일이 엄청 밀리거든요. 지- 봄에 하면은.
여기가 우리 태열이 아재 태짤이란디요. 도시에서 살다가 한 이십 년 전에 부모님 병고안한다고 내려와갖고 인자는 땅에다 재미 붙이고 사신다네요.
이 가지를 왜 이 잘라내는 줄 알아요?
왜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
잘라내는 거는 이 가지와 이 가지가 겹치면은 햇볕이 안 들어가서 과일이 색깔도 안 나고 맛이 없어집니다. 이- 그 태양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요 나무, 요 전부가 우리 은상받은 사과밭입니다.
고장이 이래갖고 작년에는 군 대표로 상도 받으셨단디요. 근데 여기 날씨가 사과한테는 그라고 좋다네요.
해발이 높다 보니까 낮에는 이십 몇 도 올라가는데 밤 되면은 십 몇 도밖에 안 올라갑니다. 그러나 여름에, 한여름에도 이불을 안 덮으면 못 잡니다. 이곳은.
아유, 좋.
시한 핑계대고 쉴만도 하지만은 요런 일복도 아무한테나 오는 거이 아니다 생각을 하면 그것도 다 재미랍니다.
신식 엄마, 손님 왔는데
아이고, 어디서 오셨대요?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어서 오시오.
<laughs> 아, 저 KBS 광주 방송국에서 한번 왔어요.
아유, 멀리서 오셨네. 이 골짜기를.
예.
내 상 받은 거 한번 와봐요. 이 높은 골짜기에서 이 거창군의 구십 주년 표창 받은 거 봐요.
아, 오.
사과 농사 지어가지고 그래도 은상 받은 상이에요. 호미자루도 모르는 마누라 데리고 와가지고 고생도 많이 시켰습니다. 음.
마나님도 그런 마음을 모르는 것은 아닌디 당신이 통 제게 몸 생각은 안 하고 일만 하신 게 그거에 항시 걱정이시랍니다.
다른 농사는 겨울에 또 쉬는 분들도 많잖아요, 다른 데는. 근데 사과 농사는 겨울에도 겨울 해야 되고, 하여튼 일 년 사시사철 다 해야 돼요. 아침 어두울 때 나갔다가 저녁에 어두울 때 들어오면은 마음이 안 좋아요. 미안하기도 하고 좀, 좀 짠해요, 마음이.
넘넘으로 만났어도 뜻 맞추고 살다 본께 내 의관보다 좋은 동무가 없더랍니다.
눈도 아픈데 쉬었다. 올해 농사진 중에 사과 올해 제일 맛있는.
어쩌든지 서로간에 힘이 되는 거이잖아.
제 꿈은 선구자가 돼서 잘 살 수 있게끔 친환경으로 나갈 수 있는 채소와 과일 모든 것을 그런 식으로 제가 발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그 옳고 곧은 마음을 잘 지켜가면서 마음먹은 일 다 이루시길 바랍니다. 가진 재물은 작아도 사람이 곁에 있으면 부자라 그러지요. 굳은 세월 풍파에도 사람 아끼는 마음은 결코 잃지 않는 우리 어르신들. 그 후부건 마음씨 생각하면서 오늘도 열심히 살아갈랍니다.